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남연서회 수업 시간입니다. 예서 사신비. 자, 이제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 영상 찍기 전에 이걸 이렇게 세워서 한번 봤어요. 걸어놓고 봤는데, 걸어놓고 보니까 어땠어요? 본인의 결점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모른다고. 자, 여기서도 이제 한자 한자 볼게요. 이건 잘 됐어요. 근데 위에 자가 왜 이상하냐? 여긴 넓고 좁잖아요. 여기 너무 좁았어. 좀 이렇게 간격을 좀 떨어 같이 해주던가. 근데 이게 안 되니까. 한쪽으로 얘는 얘 따로 얘 따로란 말이야. 자, 이게 눕혀놓고 보면 굉장히 길어 보이잖아요. 요만큼씩 더 긴 게 좋아요. 왜? 그래야지 이 우리가 비문을 봐도 얘가 길어요. 느낌이 가운데가. 그래서 요 부분에다가 요렇게 딱 하면은 제대로 된 느낌이 나는데,
짧은 데만.
아, 나무목이 짧아지니까 안 되더라. 이것도 보면은 이게 짧아 보인단 말이에요. 짧게 하면 안 돼. 근데 그러면은 길게 하면은, 아, 이거 어떻게 해요? 그래. 어떻게 하긴 길게 하면 되죠. 이거를 길게 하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이거를. 근데 이거 짧은 것만 생각하고 이걸 길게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응용력이 없어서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배자는 이만큼 더 와야 돼. 못 와, 이게. 항상 여기까지 못 와. 예서 쓰면서 대부분 그래요. 자, 말씀 원자가 이제 좀 볼게요. 세심하게 볼게요. 물론 이거를 틀을 깨서 이렇게 하는 그 비문의 그런 자형도 나오는데, 우리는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니까 중심을 이렇게 봤을 때 좀 맞춰주자. 그만큼 더. 그래야지 얘가 요거만 여기 좀 삐뚤어져 있어도 여기서 이것만 여기서 맞춰주면 딱 맞는 거예요. 중심이. 그리고 알자 쓸 때는 의식적으로 크게 쓰자. 무조건 크게 쓰자. 의식 안 하면은 나중에 얼마나 지나면 요만해져, 진짜. 이거는 그러니까 자, 제가 제 경험에 의해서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크게 쓴다고 썼는데도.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적당하게 긴 것 같은데 이만큼 이 비율에 따라서 이게 길이가 나와야 돼요. 자, 이건 더 납작해야 돼요. 더 크게. 이 정도로 내가 느낌에 커야 돼. 그래야지 호응이 되지. 이자 쓰는데 자꾸 보면 얘가 좁아 터져요. 아래 위로 이렇게 길어진다고. 그러니까 지금